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우리 황숙주 순창 군수님께서는 시장군수 협의회장이십니다. 대한 새로운 조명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시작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는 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년 잠들어 있었다면 우리 역사의 분명한 전북가야를 한데 우리 도민들과 함께 인식시키고 한마당에 대해서 고대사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 갖고 공부하고 후손들로서 해야 할 일을 하겠다는 그런 역의 다짐으로 환영하고 우리 모두 기억하고 우리 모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전북가야의 한 축제의장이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깨어나는 그런 축제가 바로 봉수왕국 전북가야 한마 부각시키는 사업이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고, 또 이렇게 되기까지 든든하게 항상 뒷받침을 해주시는 분들이 바로 많이 또 환영을 해주시고 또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가야 문화를 지금까지 이르게 하신 분들이 문화재 사적 쪽의 위원장 맡고 계시는데 각광을 받는데 큰 역할을 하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진짜 자랑스럽게 만드는 분이기도 합니다. 어, 살펴내고 세계유산에 이르기까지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전라북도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으로 전라북도 송하진 지사님의 축하 말씀.
둘, 셋 두들겨 주십시오. 봉수왕국 전북가야 깨어나라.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때 그때 그거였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그러고 금동 신발.
네, 시장님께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러시죠.
예.
이게 지금 봉분을 뜯어내고 한 거예요?
예, 발굴 과정이 되겠고요.
원래? 이게 하고 나중에 이거 쌓은 거예요?
예, 정.
구성으로 되겠네요.
지리산이 하나의 정원, 안산 그런 개념에서 예.
학자들이 이렇게 너무나 이렇게 발굴하고 정비를 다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한다면서요.
예, 예, 예.
여기 가치가 그래, 그래도 그의 원형이
때는 여기 사람들은 쉽게 해서.
어, 막걸리 바꿔 바꿔. 아니 그게 그걸 갖다가 이렇게 갖다 주고 막 막걸리 바꿔 심부름 한 사람을
중국, 일본 학자들이 와서 둘러보고 평가를 했는데요. 남원 일 등을 했어요. 진짜 가야가 보인다. 그리고
예, 근데 여기에 식량을 그 도당이라는 데다가 이게 도당이 아니냐 얘기도 나오고 그 도당리라는 마을이 지금도 있잖아요.
내가 오늘 이런 행사가 어렵잖아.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런 걸 이렇게 함으로써 이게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그 뭐 밥 한.